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레위기 9장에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첫 제사를 드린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23절과 24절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이 아론과 그 아들들이 7일 동안에 제사장 위임식을 끝내고 이제 정식으로 제사장의 임무를 시작했습니다. 이 아론과 그 아들들은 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먼저 자신들을 위하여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이어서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렸지요. 이 제사를 마치고 나오자 23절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고 24절 불이 내려서 번제단 위의 모든 제물을 불살랐다 기록합니다. 제단 위에 제물이 서서히 타고 있는데 불이 내려와서 완전히 불살랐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신 것이죠. 24절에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쳤다 했는데 이 원어의 의미는 기쁨에 넘쳐 노래 불렀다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은 침묵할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을 향해서 기쁨으로 노래하고 경배하며 그 거룩하심에 또 압도되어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때 성령님은 분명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일을 마주하든 성령의 충만함으로 상황을 넘어서는 압도적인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 속에 하나님의 기쁨과 그 능력을 보이는 또 그 안에 머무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